네, 안녕하십니까. 권순찬입니다. 범퍼, 긁힘 등 경미한 자동차 사고는 복원 수리비만 지급하도록 자동차 보험 표준약관을 개정하여 7월 1일부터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먼저 개정 배경입니다. 자동차 보험은 작년 말 현재 가입자가 약 2천만 명에 이를 만큼 다수의 국민이 이용하는 대표적인 보험 상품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자동차 수리비 및 렌트비 지급으로 보험료 산출의 기준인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악화되어 전반적인 보험료 인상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벼운 접촉 사고에도 무조건 새 부품으로 교체하는 자동차 과잉 수리 관행은 보험금 누수를 심화시키고 사회적 낭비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금융감독원은 금융위원회, 국토교통부 등과 함께 작년 11월 고가 차량 관련 자동차 보험 합리화 방안을 발표하고 제도 개선을 추진하여 왔습니다. 그 후속 조치로 입법 예고, 규제개혁위원회 심의 등을 거쳐서 범퍼의 긁힘과 같은 경미한 손상은 복원 수리비만 지급하도록 표준약관을 개정하여 금년 7월 1일 내일부터 시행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은 현황 및 문제점입니다. 먼저 현황을 살펴보면 접촉사고로 인한 범퍼 긁힘 등은 간단한 복원 수리만으로 원상 회복이 가능함에도 무조건 새 부품으로 교체하는 과잉 수리 관행이 만연하고 경미 손상에 대한 수리비 지급 기준이 없어 피해자 및 정비업체의 불합리한 부품 교체 요구 사례가 빈발하고 있습니다. 보험금 100만 원 이하 소액 사고가 약 230만 건으로 이 중 상당수는 경미한 손상임에도 범퍼 등을 새 부품으로 교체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문제점입니다. 범퍼의 긁힘 등은 간단한 복원 수리만 하여도 안전성, 내구성 및 미관에 영향이 없음에도 새 부품으로 교체하여 사회적 낭비를 초래하고 보험금 누수가 심화되어 전체 운전자의 보험료 인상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셋째, 개정 표준약관 주요 내용입니다. 첫째, 경미손상 판단 기준 마련입니다. 그동안 약 10개월간의 연구 용역과 성능 충돌 실험 등을 통해서 경미한 손상에 대한 객관적인 판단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경미한 손상이란 자동차의 기능과 안전성을 고려할 때 부품 교체 없이 외관상 복원이 가능한 손상을 의미합니다. 대상 부품은 범퍼 등 외장 부품의 디자인과 관련된 경미한 손상에 대해 적용되는데, 우선 외장 부품 중 교체 비율이 높은 범퍼를 대상으로 경미 손상 수리 기준을 마련하고 향후 도어 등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세부 분류 기준을 살펴보면 보험개발원이 성능 충돌 실험 결과 및 전문가 의견 등을 반영하여 수리 기준을 마련하였는데, 충격 흡수에 이상이 없는 범퍼 커버의 경미한 손상으로 정하였습니다. 이를 자세히 살펴보면 첫째는 투명 코팅막만 벗겨진 도막 손상, 그리고 둘째, 투명 코팅막과 도장막이 동시에 벗겨진 색상 손상, 그리고 긁힘, 찍힘 등으로 범퍼 소재의 일부가 손상된 것이 대상이 됩니다. 둘째, 경미 손상 수리비 지급 기준 신설입니다. 범퍼의 긁힘과 같은 경미한 손상은 부품 교체 없이 복원 수리 비용만 지급하도록 표준 약관을 개정하고 보험개발원이 마련한 경미 손상 수리 기준에 따라 부품비를 제외한 복원 수리비만 수리비로 지급하기로 하였습니다. 시행일을 살펴보면 개정 자동차 보험 표준 약관은 금년 7월 1일부터 내일부터 시행됩니다. 각 보험사가 계약자에게 교부하는 개별 자동차 보험 약관도 7월 1일부터 변경 시행하고, 또한 개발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체적인 수리 기준 사진과 안내 동영상을 게시하기로 하였습니다. 기대 효과입니다. 첫째, 일반 차량 운전자의 보험료 인상 요인이 완화됩니다. 과잉 수리비 지출이 감소해서 접촉사고 등 경미사고의 경우에는 선량한 운전자의 보험료 할증 부담이 완화될 것입니다. 또 과잉 수리 관행을 개선함으로써 장기적으로 전체 자동차 운전자의 자동차 보험료 부담이 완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둘째, 불필요한 부품 교체에 따른 사회적 낭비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폐기 부품 발생으로 인한 자원 낭비 및 환경 파괴 등 사회적 비용을 절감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셋째로, 자동차 수리비에 대한 신뢰성을 제고하고 분쟁도 방지할 것입니다.
즉, 동일 차종, 동일 손상인 경우에는 수리비 편차가 줄어들어 수리비 책정의 일관성과 신뢰성이 제고될 것입니다. 끝으로 소비자 유의사항입니다. 금년 7월 1일 이후 계약자는 경미한 범퍼 손상으로 인한 자차 및 대물 배상 시에 복원 수리비만 지급됩니다. 범퍼 긁힘, 찍힘 등 자동차의 기능과 안전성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경미한 범퍼 손상은 수리 시에 복원 수리비만 지급됩니다. 표준약관 개정 시행일 이전인 금년 6월 30일 오늘까지 현행 자동차 보험에 가입한 계약자는 표준약관 개정 전의 수리비 지급 기준에 따라 지급되고 해당 보험 갱신 이후부터는 개정된 수리비 지급 기준에 따라 지급됩니다. 다만 표준약관 개정 전에 체결된 계약이라 하더라도 편성수리나 과잉수리 비용은 여전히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둘째, 범퍼가 크게 손상되어 기능상 안전상 문제가 있으면 교체가 가능합니다. 즉, 교통사고로 범퍼에 구멍이 나거나 찢어진 경우 등 범퍼가 크게 손상되어 기능상, 안전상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부품 교체가 가능합니다. 또 범퍼 커버는 경미한 손상이라도 범퍼 내부가 크게 파손된 경우에도 부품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상입니다.